안녕하십니까, 알파스트리트 파트너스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칠일 네, 목요일 네, 마감 시황 보겠습니다. 코스피 지수가 일 점 삼구 퍼센트 빠져서 이천사백사십이로 마감을 했습니다. 결국에 코스피 지수가 이천오백 선을 넘지를 못하더니만, 어, 오늘 이렇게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. 어, 이렇게 주봉으로 보시면 꽤 급격하게 이렇게 반등을 했는데 역시 이 큰 추세를 아, 돌리기가 쉽지가 않네요. 어, 지금 또 보시면, 어, 어떻게 보면 이렇게 추세 하단 채널에서 또 이렇게 맞고서 이렇게 내려오는 그런 모습이거든요. 그래서 조금, 어, 모양이, 어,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. 이게 하락으로 이렇게 다시 갈 가능성도, 어, 꽤 있어 보이는 그런 상황입니다. 어, 어쨌든 그래서 오늘 우리나라 증시가 굉장히 아쉬운데, 어, 이게 보면 또 외국인이 파는 게 다시 시작이 됐어요. 이게 계속 그 구월 말부터 시월, 십일월 중순까지 이렇게 계속 샀었는데요. 지금 보면 최근에 이틀 정도 이렇게 크게 파는 게 나왔죠. 그래서 오늘은 삼천팔백억을 팔아가지고, 어, 매도 물량이 꽤 나왔습니다. 네, 그러면서 이제 지수도 꽤 빠졌고요. 일 점 거의 뭐 사 퍼센트 가까이 빠졌죠. 어, 우리나라 지수가 이렇게 많이 빠진 건 아무래도 삼성전자 영향이 크죠. 삼성전자가 오늘 이 퍼센트대 빠지면서, 어, 지수보다 많이 빠졌고요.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이렇게 반등을 하는 것 같았는데, 어, 일단은 최근 고점에서 이렇게 좀 크게, 예, 내려온 그런 모습입니다. 그래서, 어, 근데 아직까지는 뭐 이렇게 확 꺾였다 이렇게까지 볼 수는 없을 것 같고요. 어, 이게 바로 또 다시 회복을 하면, 어, 상승 추세를 이어가는 그런 모습, 모습이기는 한데요. 이게 그러니까 오늘 빠진 거가 이 상승, 이 반등장에서 어, 일시적인 이런 후퇴일지 아니면 이게, 어, 이렇게 흐름이 꺾, 꺾여버린 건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어, 어쨌든 오늘 하락은 좀 많이 아픈 그런 하락인 것 같습니다. 어, 주요 지표도 한번 보시면, 어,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도 천삼백 원 거의 초반까지 떨어졌던 게 지금 천삼백삼십 원대로 이렇게 다시 올라왔고요. 오늘 장중에 뭐 천삼백사십 원대까지 이렇게 갔습니다. 어, 근데 반면에 사실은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거의 삼만 삼천대, 삼만 사천 이 정도에서 지금, 그렇게 크게 빠지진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지금 미국 오늘 선물 같은 경우도 이렇게 오르고 있는데, 어, 우리나라가 오늘 빠진 거가 상당히 아쉬워요. 어, 오늘 니케이 같은 경우도 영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빠졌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좀 하락폭이 크죠. 어, 네, 역시 뭐 삼성전자 뭐 영향이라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메모리 반도체가 좀 안 좋기는 합니다. 이게 여전히 턴을 못 하고 있는데 어제 이제 미국 마이크론 같은 경우도 육 퍼센트가 빠지면서 어, 이렇게 안 좋을 수밖에 없었습니다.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지금 메모리가 이익 비중이 너무 크기 때문에 얼른 이 파운드리나 이런 사업들이 좀 어, 이 기여를 할 수 있을 만큼 올라와야지 회사가 좀 체질이 좀 나아질 건데요. 어, 일단은 역시 이렇게 쉽게 반등하기가 어, 어렵습니다. 보니까. 네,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겠습니다. 네, 오늘 역시 그래서 뭐 메모리, 어, 더 삼성전자보다 레버리지가 크죠. 어, 하이닉스 같은 경우가 이제 사 퍼센트대 이렇게 빠졌고요. 어, 그나마 이차전지는 오늘 좀 선방을 한 편입니다. 어, 에너지솔루션 영 점 오 퍼센트였고요. 엘지화학도 영 점 구 퍼센트. 네, 그래서 조금 하락폭이, 어, 더 작았습니다. 포스코케미칼도 영 점 사 퍼센트. 네, 이렇게 정도 빠졌고, 그리고 바이오가 워낙 또 많이 빠져가지고 바이오도 오늘은 좀 선방을 했습니다. 셀트리온이 보합 정도였고요. 어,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영 점 오 퍼센트 이렇게 빠졌습니다. 음. 그 외에는 좀 인터넷 관련주가 좀 올랐는데요. 네, 뭐 크래프톤, 엔씨소프트가 거의 사 퍼센트대 올랐고요. 어, 카카오 같은 경우도 플러스가 이렇게 났습니다. 네, 그래서 뭐 그 정도만 오르고 나머지 이 종목들은 대부분 이제 하락을 했습니다. 네. 그래서 이천사백사십 대 이렇게 됐는데, 어, 글쎄요, 이게 이제 좀 하락 추세가, 어, 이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이게 하루 정도로 이렇게, 어, 조정이, 어, 나오는 걸로 이제 끝나야 될 것 같은데요. 이게 만약에 며칠 더 하락한다 그러면 이 반등세가 꺾이는 그런 모습이거든요. 그래서 어, 일단은 지금 미국 선물이 이렇게 오르고 있다는 거가 그나마 위안이긴 합니다. 미국장이 이렇게 올라가 주면 아마 우리나라 내일장에서는 반등을 좀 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어, 어쨌든 이번에 지금 이 반등장이, 어, 꺾이는 게 아니었으면, 어, 좋겠습니다. 근데 어쨌든 오늘 수, 오늘 수급만 봤을 때는 조금 불안합니다. 어, 개인이 또 다시 이렇게 오천억 가까이 샀고요. 외국인이 다시 팔기 시작했다는 거가. 네, 그렇네요. 오늘 뭐 이제 수능이라서 이렇게 한 시간 장이 늦게 끝났는데, 네, 이것도 참 특이한 우리나라의 이런 상황이죠. 보면 한 시간 늦게 시작해서 한 시간 늦게 이렇게 끝나는. 네.
네, 그래서 어, 어쨌든 뭐 미국장을 또 이렇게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미국 인플레이션을 계속 보고 있는데요. 보면 이제 다음 달 건 이제 십이월 십삼 일입니다. 그래서 아직 많이 멀죠. 그래서 한 달 뭐 가까이 이렇게 남았기 때문에 어, 이렇게 크게 이렇게 뭐 미국도 움직이지는 어려울 거예요. 네, 그래서 다음 달에 아마 이제 인플레가 이렇게 확 빠져지는 그런 모습이 나오면 어, 진짜 또 본격적인 이렇게 상승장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런 걸 한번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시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